고마워.
고마워요.
아야! 아야!
아야야, 도와줘, 도와줘요, 서우 선생님.
의사들, 의사들,
의사가 도와줄 거야. 서우 의사 선생님이 갑니다.
아니다.
쫙, 아, 고마워요, 의사 선생님. 치료해 주세요.
치우세요.
치료해 주세요.
네.
주사 맞아야 돼, 주사. 아야 했어요.
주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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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빨간색 주사.
아, 고맙습니다. 서우 선생님 고맙습니다.
오십오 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핑크색 배도.
어, 이걸로 치료하실 거예요, 선생님?
흰색이.
네. 아,
오십오 도.
어디 보자.
오십오 도.
어디 보자.
오십오 도.
여기가 아파요. 어디 보자. 어, 감사합니다.
이세드.
감사합니다, 소 선생님. 치료해줘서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그러세요.
아야, 아야. 아야, 아야.
보자도.
어.
보자도. 보자도.
이거는 알았어.
성호야.
치라도.
고마워, 치료.
이사도, 이사도.
의사 선생님, 의사 서우 선생님 고마워요.
이사도.
도와줘.
이사도.
도와줘, 의사, 의사 서우 선생님.
이사, 이사.
그러니까 우와, 이걸로 봐주세요.
이사선생님. 오십보다.
어디 보자.
여기 아파요.
여기가 아프다. 여기가 치료해주세요. 주사 놔주세요. 이걸로 치료해주세요. 와.
사사, 사, 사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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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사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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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야. 고맙습니다.
이사지.
괜찮아졌어요. 고맙습니다. 이제 샤워하자. 의사 선생님 샤워해야 돼요.
고민이 사줘. 고민이 산자.
어.
고민이 앉아. 고민이 앉아.
곰이, 곰이 뒤로 쓰러졌어요. 치료해주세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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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의사 선생님 빨리 치료해주세요.
빨리세요.
네. 빨리 치료해주세요, 의사 선생님.
네. 빨리. 응.
아, 여기, 여기가 아픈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
이거 빼줘.
네.
이거 네.
이거 치료해주세요, 빨리.
오십오 도.
오.
오십오 도. 오십오 도.
고, 고맙습니다. 봐주세요. 주사 놔주세요.
오, 오.
오, 어디 보자. 주, 주사, 쥐. 고맙습니다.
이사.
고맙습니다, 선생님.
어, 아빠.
와.
이거 해줘. 응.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여기가 아파요. 코 아파요. 선생님.
빨리 해요.
네, 선생님 봐주세요.
오십오 도.
오십 보자. 다 했어.
어, 여기 주사 놔주셔야 돼요, 선생님.
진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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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고맙습니다.
금이 찾았어.
고미, 고미.
금이 찾았어.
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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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제가, 제가 옮길게요, 선생님. 침대에 눕힐게요.
진짜
아, 어, 침대에 눕혔습니다.
인생도 인생.
네, 봐주세요, 선생님. 아야, 아야, 아야,
인사줘.
아야, 봐주세요, 선생님.
맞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여기가 다리가 아파요.
다리 아픈 거.
어.
다리 아픈 거.
아파요, 아파.
어디 보자.
아, 아파요, 아파요.
어디 보자. 노사가네. 그리고 짝! 짝! 짝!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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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퐁 아파요. 저도 치료해주세요. 아야.
이거
여도 아파요.
이새죠.
아야, 아야, 아야. 저는 여기 팔 아파요, 팔.
친구 이새죠.
어.
고민 인사줘.
고미, 고미 의사. 고미가 치료해줄게.
고민, 고민 인사.
고미 의사. 핑크퐁이 아파?
아빠.
이야, 핑크퐁이 아파?
맞아, 아빠다.
아. 이야. 아야, 아야, 고맙습니다.
이제, 이제, 금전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보자자.
어, 이거 빼고 이제 목욕하자. 어. 목욕하자.
이제 공주님 목욕하자.
아니야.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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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성호 의사 선생님.
성우 의사야?
저 인사야.
성호 의사 선생님, 이제 목욕할 시간.
성우 의사야. 아야, 아야.
아빠 인사야.
아.
아빠 인사.
아빠 누워 여기?
아빠 인사.
아야, 여기 아파요. 아야, 아야, 아파요.
아, 이쁘다.
아, 어, 아파요.
맞아, 맞아.
아야, 아파.
보자. 우리 보자. 응.
여기 아파요.
이거.
아, 아, 아. 아야, 아야, 아야.
정치는
혀 아파요? 아, 어디 보자.
주차.
어디 보자. 주사 놨습니다. 이걸로 배를 따뜻하게 해야 돼요. 쭉쭉쭉쭉쭉쭉 주사. 뿅! 아야, 아야, 아파요? 다 치료했습니다.
인사, 인사했어요.
네, 치료 다 됐습니다.
인사했어요.
이제 씻으러 가세요.
자, 치료 다 했으니까 목욕하러 가자.
모, 목욕하고 오셔야 돼요. 아.
자, 목욕 시간 가자. 성호 목욕 시간.
저.
응.
엄마 그럼 먼저 목욕할게.
예?
아빠 인사.
아빠 의사? 이 씻고 우리 어, 저기 누구야? 제가 패티 목욕하고 싶대.
아, 야.
아유.
아빠 인사.
씻고 씻고. 씻고 씻고. 우와, 저거 저거 봐. 거품 거품. 저거 진짜 재밌어.
뭐, 뭐,
어, 응, 알았어. 아, 음,
뭐, 찾아.
응.
뭐, 찾아.
음.
너니 찾아. 손이 찾아.
거품으로 치료해주세요.
맞아.
그랬죠? 지금 그러면 우리 어, 목욕 시간.
먹으시다. 보고 먹으시다.
음, 뽀로로 목욕시켜주세요.
보고 먹으시다.
음,
음, 뭐야? 거품요.
거품인가?
보고 거품. 보고 공보시도. 보고 어디도. 보고
뽀로로 눈 아야 하겠다.
제 이상자. 빠져 빠져. 응.